영국인이나 유럽 사람들 제일 어려운 거는 속도, 한국의 빨리빨리 하는 문화. 무에타이라는 예, 한국에서 성공하는 영국 회사들 만약 공통점 트렌드가 빨리 생기고 빨리 없어지고.
무에타이가 뭐예요? 아하. 아하. 맞아요. 냄비 근성이라고 그러잖아요.
냄비, 맞아요.
부르르 인터넷 때문에.
인스타그램 엄청 열심히 하니까 만약 트렌드 있으면 다 하지 않나요?
엄청 열심히. Bonjour, 최정화의 랑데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누구랑 함께하는지 아세요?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주한 영국 상공회의소 회장 숀 블레이클리라고 합니다.
네, 숀, 우리가 진짜 만난 지 좀 되는 것 같아요. 물론 바로 얼마 전에 있었던 우리 행사에 참석해 주셨지만 우리 이 랑데부 인터뷰를 위해서는 2023년 가을이었으니까 1년 반이 됐거든요. 그동안 뭐 했어요?
무에타이라는 예, 무에타이 태국의 정통 킥복싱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무에타이가 뭐예요? 어머, 그 말로만 듣던 태국 전통 킥복싱.
많습니다.
그러면 파트너가 있어요?
파트너 있는 거죠. 근데 아직 훈련하고 있는데 경기는 아직 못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훈련해갖고 수준에 이르면 경기도 나갈 거예요?
그렇죠.
와!
올해는 경기에 나올 예정이 있어요.
생각하고 있어요? 와, 결심했어요.
예정보다는 결심. 결심했어요. 나와야 되죠.
결심하면 꼭 지켜요?
네, 그럼요.
와! 그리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시원이랑 오래간만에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요, 궁금한 게 너무 감사하게 또 우리 한국 이미지상 행사도 또 후원해 주셨고, 그때 왔을 때 이번에는 좀 어떤 면이 좋았어요?
오, 이거 우리 일단 처음으로 일단 후원했는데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
와, 감사합니다. 네.
일단 회사 입장에서는 되게 좋아. 그 로고 나오는 자체가 기분이 좋고 그 다음에 동료들, 친구들 같이 뭐 주변에 있는 회사들의 친구 다 초대해서 갔었는데 되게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그렇죠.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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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요.
근데
어느 게 특히 좋았어요?
일단 분위기 되게 국제적인 분위기였고 대사관도 되게 예, 영국 대사도 있었고 발표도 하셨고 그 다음에 유명한 사람이 꽤 많았어요.
그렇죠. 많이 오셨고, 예. 영국 대사님도 오셨고, 발표도 하셨고, 맞아요.
특히 뭐 에드워드 리라는 예, 요리사인데
<laughs> 에드워드 리 요새 뭐 최고로 유명한 요리사잖아요.
장난 아니었어요. 에드워드 리뿐만 아니라 그 올림픽 선수들, 예, 맞아요.
예, 오상욱 선수들, 야, 금메달 선수들, 또 동메달 선수들, 신유빈 선수하고 오상욱 선수가 함께 했잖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와, 예.
그래서 한 번에 그 선수가 저를 지나갔었는데 키가 190이요.
예. 예. <gasps> 192.
그래서 옆에 있으면 안 되는 그 정도 <laughs> 키가 있는 사람인데 그래도 성격이 되게 좋은 것 같고 겸손하고 그래서 예, 좋았어요.
아, 안 돼. 그렇죠? 너무 성격이 좋아요. 겸손하고. 어떻게 보면 우리 션 같아요.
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숀이 한국에 온 지 17년이 됐잖아요. 그래서 제 눈에는 거의 한국 사람하고 같은데 한국 사람의 입장에서 숀이 생각할 때 가장 자랑스러운 또 가장 좋은 어떤 K-컬처가 있어요?
맞습니다.
하나를 예를 든다면?
저 영국인으로서 아, 한국의 K culture 중에서 내가 보면 요리.
영국인으로서. 네. 요리, 아, 제일, 어허.
예, 제일 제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는 사실 한국 사람이 한국 음식이 잘 몰랐잖아요.
어허. 네, 그쵸.
2004년이었는데 그때 만약 런던 갔었으면 뭐 일본 식당이나 중국 그 정도 있었는데 태국도.
그렇지. 중국 식당.
근데 한국의 식당 별로 없었어요. 근데 지금 만약 런던으로 가면 개 많고 뭐 비비고도 있고 그래서 비빔밥도 사람들 다 이렇게 다 알고 있고 또 와가마마라는 네, 와가마마 또 메뉴도 예전에 다 일본식이었는데 지금이 한국, 뭐 일본 퓨전 다 있기 때문에 한국, 영국 사람들도 다 뭐 Korean 바비큐뿐만 아니라 뭐 이제는 비빔밥, 주꾸미 뭐 이렇게 다 알고 있어요.
네. 많고, 어허. 알고 있고. 예, 와가마마. 예. 일본식이었죠? 다 들어가 있고, 비빔밥. 다 알아요?
네.
와, 빈대떡도 좋아해요?
빈대떡도 좋아하죠.
그리고 가장 최근에 먹었던 한국 음식 중에서 생각나는 거 지금 막 있어요?
저 우리 미국에서 온 친구 왔었는데 그래서 우리 남대문 시장 옆에 있는 관장 시장 예, 거기 갔다가 같이 소주 한 잔 마시면서 그 산낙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두세 번 경험상으로 이렇게 막 먹었는데 근데 저도 오래 한국에 살다 보니까 뭐 산낙지 많이 안 먹는 거죠, 평소에.
아하. 허. 예, 맞아요. 광장시장. 뭐 먹었어요? 어허. 어허.
근데 친구가 저 한국에 왔으니까 이제 영화에서 봤대요.
그렇죠, 그렇죠. 어허.
그래서 같이 그거 보고 먹었어요, 우리.
그 친구 처음 먹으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보면 일단 10분 정도는 안 먹고 사진만 찍고 비디오 뭐 이렇게 인스타그램 다 올려서 이런 식으로 먼저 했는데 근데 먹어보니까 뭐 너무 맛있다고 그래요.
어허. 사진만 찍고.
나쁘지 않다고 해요.
아. 이제 숀은 한국에 이렇게 오래 살았으니까. 근데 한국에 사는 영국인이나 그 유럽 사람들이 한국에 살면서 좀 힘들다고 생각하는 점, 어떤 도전이라고 생각하는 게 있으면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영국인이나 유럽 사람들 제일 어려운 거는 일단 속도, 한국에 발리발리 하는 문화.
<laughs> 그렇죠.
근데 그거 어떻게 보면 좋은 점도 있고, 근데 어떤 때도 좀 익숙 안 되는 점도 있어요.
그렇죠. 어허.
특히 유럽, 스페인이나 뭐 이런 Mediterranean, 예, 되게 천천히 뭐 이렇게 좀 식당 들어가서 뭐 메뉴 좀 보고 한 잔 좀 마시면서 대화 좀 하고 그 다음에 시키고 시키는 것도 뭐 30분, 40분 걸릴 수도 있고 나와서 천천히 먹고 커피 마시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근데 한국 알잖아요.
어허. 이 Mediterranean, 이태리 사람들, 스페인. 아, 보고. 맞아요. 네.
들어 앉자마자 좀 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5분 지나갔다가 바로 나오고 메뉴도 대부분이 뭐 예를 들면 갈비집이라면 갈비만 나오는 거죠.
가서 서빙하고 오고. 예.
그래서 빨리 나오는 거고 또 스스로 요리해야 되는 거고.
그렇죠. 빨리 나오고. 그쵸. 직접 우리가 일해야죠.
근데 끝나면 빨리 조금 나가라고 하는 그 분위기 좀 있는 거죠.
분위기가. 예, 예.
다음 사람이 있기 때문에. 또 서울도 아무래도 인구가 너무 많아서 항상 뭐 자리 뭐 필요하는 거죠.
그쵸. 예.
그래서 그거는 좀 처음에는 좀 익숙하지 않았죠.
우리의 빨리빨리가 도움이 될 때도 있지만 진짜 특히 유럽에서 스페인 이런 데서 온 사람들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 한국에 오래 살아서 이제는 저희 반대로 만약 영국 뭐 가서 온라인으로 쿠팡 없이 아마존 쓰면 너무 천천히 오고 서비스업도 한국보다는 또 비교도 못하게 서비스 좀 못하는 편이고 되게 좀 너무 느리죠, 이제.
어허. <laughs> 천천히 오고. 아. 그쵸. 어허. 느리죠.
그래서 성격이 저도 한국 사람 좀 조금 좀 급해지는 거죠.
어허, 오케이.
어쩔 수 없이.
네, 이제 숀은 한국 사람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엘리베이터 탈 때 이제는 그 버튼에 자동으로 손 들어가요.
그쵸? <laughs> 어.
저 지금 닫는 거.
어, 오케이. 예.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진짜 세계가 너무나 많이 급하게 많이 변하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요즘같이 이렇게 격동을 치는 이 세계 속에서 숀이 생각할 때 가장 주목하고 있는 어떤 글로벌 이슈가 있으면 어떤 걸 가장 숀은 관심을 갖고 보고 있어요?
뭐 AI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아, AI. 아, 예.
그거는 뭐 챗GPT든 뭐 딥시크든 우리 회사도 다 지금 검토하고 있는 거죠.
음흠. 어, 검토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물론 AI 되게 많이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어떻게 잘 쓸 수 있는지 또 만약 쓰면 100%에 나오는 정보는 어떻게 100% 맞는지 믿을 만한지 이런 거는 아직 큰 이슈이죠.
어. 음흠. 그쵸. 어. 어허. 그렇죠. 어허. 그 다음에 지금 숀은 뭐 회사에서 많은 일도 하고 있지만 또 영국 상공회의소 회장으로서 또 많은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선 가장 본인이 관심을 갖고 해결해야 할 일은 어떤 일 같아요? 본인이 회장으로서.
네, 회장이라서 우리 일단 제가 보면 포인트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는 FTA.
네. 아.
네, 저 브렉시트 하고 나서 FTA 새로운 FTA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는 협상하고 있어요, 한국 정부랑.
아, 예. 음. 만들어야 되죠. 어.
그래서 그거는 근데 그거는 뭐 해결해야 되는 것보다는 우리의 서로의 잘 될 수 있게 지금 협상하고 있는 거죠.
아하. 그렇죠. 아. 아하.
그래서 그거 첫 번째이고 근데 우리도 물론 영국 정부에 도와주고 있지만 한국의 정부도 또 영국의 정부가 이해할 수 있게 또 도와주는 거고 이게 약간 다리 역할로 이렇게 하고 일하고 있는데 두 번째는 아무래도 외국 회사들의 한국에 뿐만 아니라 모든 자기 나라 아닌 해외 나라로 나가면 어려운 점이 있을 수도 있죠.
음흠, 음. 음흠. 네. 그렇죠. 어. 아. 아. 음흠. 음흠.
왜냐면 문화적인 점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정책도 자기 나라랑 좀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어. 어허. 음. 그렇죠. 정책이 다르죠.
네.
예.
근데 영국에 아무래도 유럽이랑 비슷한 정책이 대부분이 갖고 있고 유럽도 미국이랑 약간 비슷하게 이렇게 구성도 하고 있는데 어떤 때는 한국에 좀 다른 거예요.
음흠. 아, 그렇죠. 어. 비슷하게. 음. 그렇죠.
그래서 그거는 해결하는 것보다는 우리 그냥 설명하는 거죠.
하고 상호 이해를 시켜야 되겠죠.
예, 그래서 예, 한국 정부 만나서 그거 설명하는 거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아하.
근데 우리 영국 회사 위한 하는 거 아니고 한국 회사도 똑같이 혜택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모든 시스템 자체가 조금 발전되게끔 좀 도와주는 거예요.
그렇죠. 아하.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두 포인트 제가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하. 집중하고 있어. 또 왜 최근 들어서 이렇게 비행기 사고도 많고, 예, 그래서 뭔가 이렇게 계속해서 끊임없이 세계 각 지역에서 터지고 있는데 지금 숀은 그래도 한국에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한국에 있어서 조금 어떻게 보면은 그 많은 것을 직접 보고 느낄 텐데 이럴 때 본인의 지금 마음은 어때요?
음. 근데 저희 원래 성격 자체가 뭐 불안이 있어도 그냥 잘 그냥 가는 스타일인데 근데 한국에 아무래도 지금 뭐 비행기 사건, 그 다음에 뭐 그 대통령의 탄핵 문제, 그래서 그거 있다는 거는 일단 불안, 경제적인, 정치적인, 아니면 사회적인 불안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근데 저희 개인적인 생각인데 한국에 아무래도 민주주의 아직 오래 있었지 않았잖아요.
아, 아, 잘 가는 스타일이에요. 비옥한 사건에 뭐 대통령 탄핵 문제, 예. 그렇죠. 예. 없죠. 예. 예. 그렇죠. 어. 그렇죠.
그래서 예, 많습니다.
역사가 길진 않죠. 예.
그래서 이런 사건은 뭐 생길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거고, 근데 그거는 앞으로는 한국의 민주주의에 조금 더 탄탄하게 만들 수 있게 이런 경험 있어야 그렇게 그 과정, 그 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어. 있다고. 아하. 예. 예. 그렇죠. 과정. 와.
그래서 저도 대통령이 만났어요.
예.
직접 만났는데 저 그런 말 했었어요.
어. 어, 예. 아,
근데 외국 회사의 입장에서는 저 이렇게 말했는데 뭐 예를 들면 우리 택시 기사처럼 택시 기사가 일하고 싶잖아요.
아. 아. 음흠.
돈 벌기 위해서.
네. 아하.
근데 만약 데모 있으면 앞으로 못 가잖아요.
아. 못 가죠.
옮길 수 없어요.
어.
데모 때문에.
어.
그래서 걱정이 돼요.
아하.
제가 안 옮기면 돈 못 벌고 돈 못 벌면 우리 가족에 문제 생길 수도 있다.
어. 그렇죠.
그래서 그 택시 기사 원하는 거는 길이 사람 없는 거.
아하.
그렇죠?
예.
근데 우리 영국이나 해외에서 온 회사들도 똑같이 지금 뭐 무슨 불안이 있으면 아니 좀 잘 앞으로는 어떻게 될 건지 이런 걱정이 있으면 비즈니스 하기 아무래도 힘들잖아요.
아. 음. 아무래도 힘들죠. 예.
그래서 정치적인 거 관심이 큰 관심이 별로 없는데 비즈니스 좀 잘 되게끔 그냥 어제 사람의 길에 없는 것처럼 그냥 우리는 잘 예측할 수 있는
음흠. 아하. 아하. 이는
분위기 아니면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거 제일 중요하다고 예, 이렇게 좀 강조했었어요.
어허. 그런 환경을 아, 제일 중요한. 아, 너무 그 말에 저도 적극 동감인데요. 진짜 사람들이 정상적으로, 그쵸? 어떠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좀 순탄한 분위기와 환경을 조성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예측 가능한 그러한 환경을 하는 게 좋다.
네네.
그 다음에 숀은 이제 특히 그 상공회의소 회장이니까 경제, 뭐 비즈니스 이쪽에 관심이 많을 텐데요. 한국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자리 잡은 영국 그 기업들의 공통점들이 있다면 어떤 공통점들이 있어요?
제가 보면 한국에서 성공하는 영국 회사들 만약 공통점을 본다면 일단 첫 번째는 물론 영국 회사이지만 또 만드는 제품이나 뭐 서비스 다 영국 건데 한국의 시장 잘 맞게끔 좀 노력하다가 진출했던 회사들 잘 돼요.
음흠. 네. 예. 그쵸. 아. 어허. 잘 돼요.
뭐 예를 들면 벤틀리 이제는
어. 아, 벤틀리. 요새 뭐 어디 가도 이렇게 벤틀리가 자주 눈에 띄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알기에는 작년에는 한국 시장, 한국에서는 벤틀리 일본보다 더 많이 팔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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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세상에.
인구가 일본이 거의 두세 배인데 한국 그래도 더 많이 팔았어요.
어. 어. 더 많이 팔아. 그리고 그래서 벤틀리도 그렇게 성공한 그 이유가 그러니까 뭐예요? 잘 한국 시장에 적응하려고 노력했다.
그래서 벤틀리 디자인 자체 보면 되게 영국이랑 한국이랑 비슷한 개념으로 디자인한 거예요.
아. 네. 어허.
뭐 예를 들면 벤틀리 만약 보면 되게 클래식한 모습이잖아요.
어허. 예. 그렇죠. 굉장히 클래식하죠, 벤틀리. 예.
네, 맞아요. 또 영국의 뭐 예를 들면 폴 스미스 또 되게 클래식한 디자인인데 안으로 보면 되게 특이한 색상이나 디자인도 있는 거예요.
예, 폴 스미스. 예. 클래식하죠. 어. 아, 예, 예.
벤틀리도 비슷해요.
비슷해. 어.
클래식한데 안에서는 되게 모던한 좀 특별한 색깔이나 뭐 디자인이 있기 때문에 한국 사람처럼 한국 겉으로 만약 판단하면 한국 사람이 되게 좀 비슷해 보이는데 근데 성격이 조금 뭐 자기 개성 있는 거죠.
아. 아하. 아하. 다 비슷해 보이는데? 아하.
그것도 비슷한 것 같아요. 영국 사람이랑. 그래서 벤틀리가 한국에서 잘 팔리는 이유는 그거 하나인 것 같아요.
아하. 예. 그거 하는 거. 어.
한국의 소비자 잘 아는 자체가 있기 때문에 잘 팔리는 것 같아요.
아하. 예. 그러니까 굉장히 벤틀리가 그 한국 시장 공략하는 그 정책, 폴리시를 아주 잘 잡았네요. 그렇죠? 한국에 대해서 잘 알고 한국 사람들이 원하는 거를 탁 제공을 했네요.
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한국하고 영국하고 그 비즈니스를 할 때 그래도 차이점이 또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차이점이 있어요?
아, 차이점 일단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국 사람이 네고
아하. 어허.
협상할 때, 뭐 예를 들면, 만약 영국 회사가 무슨 파트너 찾았는데 그 파트너의 제품이 마음에 든다.
협상할 때? 예. 아하.
근데 마음에 들면 말해요.
아하.
이거 마음에 든다.
다.
우리 같이 비즈니스 좀 하자.
어.
이렇게 하는데, 한국 사람이 아무래도 조금 달라요, 전략이.
아하.
아, 이거 마음에 드는데 너무 비싸다.
아하.
이거 안 되겠다.
아하.
우리 해도 되게 힘들 것 같다.
아.
뭐 돈 못 벌 것 같다.
아하.
해서 만약 이 한 영국 회사가 뭐 예를 들면 로열티가 있잖아요.
아하.
license fee 뭐 8% 하고 싶다.
그쵸?
그럼 한국 사람이 그럼 우리는 1% 원하는데 좀 극단적인 한국 사람끼리 그런 식으로 되게 잘 협상하는데 근데 영국은 그 정도는 진짜 극단적인 내고 잘 안 해요.
<laughs> 아하. 어. 그렇죠. 안 하구나. 어.
예,
우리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쪽에서 10을 요구하고 나는 1이면은 둘 반을 뚝 잘라서 5로 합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아, 어, 어, 1,
그렇죠. 근데 한국 사람이 만약 10이라고 하면 한국 사람 1, 9, 1, 8, 1, 7, 1.
어, 1. <laughs> 입장을 안 바꾸네요.
근데 마지막에는 5로까지 아니면 4까지 갈 수 있는데 그거 끝까지 되게 안 된다는 식으로 하다가 갑자기 돼요.
어, 어, 어허, 예.
예, 그런 식으로. 근데 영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10, 9, 8, 7, 6 이런 식으로 가는데 예, 한국 사람이 좀 달라요.
어, 아, 오케이.
근데 저도 왠지 잘 모르겠는데 경험으로 그렇게 되게 많이 봤어요.
다르구나. 어, 약간 경험으로, 어. 숀이 보는 우리의 강점과 약점은 뭐예요?
일단 한국의 강점이 지금 물론 미국의 유럽, 우크라이나 지금 열심히 좀 보고 있는데 집중하고 있고 근데 사실 세계적으로 제일 어려운 관계가 미국이랑 중국이잖아요.
어, 음, 음, 음흠, 아하, 아하. 맞아요. 둘이 싸우잖아요.
그렇죠. 근데 한국에 제일 많이 투자하는 나라가 미국이랑 중국이잖아요.
어허. 중국. 아,
한국의 딱 강점이 일단 하나는 위치, 즉 가운데 있고, 근데 두 번째는 둘 나라 양쪽에 되게 좋은 관계가 유지할 수 있는 나라이잖아요.
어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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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그래서 아무래도 그거는 앞으로 계속 중요할 것 같아요.
오케이. 그게 우리의 강점. 예.
네, 그거 강점이고 약점이라면 뭐 어떻게 보면 국내 정치가 요새 좀 불안 많이 있기 때문에 저 뭐 앞으로 뭐 언제 선거할 건지 잘 모르겠고 그 탄핵도 어떻게 될 건지 잘 모르니까 그거 일단 그 불안 있는 자체가 어떻게 보면 좀 약점이죠.
약점은? 아하. 예. 불안하죠. 어, 어. 어. 음흠. 음. 그렇죠. 아. 아하. 그쵸. 예측 가능하지 않다는 게 우리의 지금 가장 취약한, 어.
그렇죠. 또 사실 뭐 국내적인 문제가 있으면 좀 해외로 보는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음흠. 맞죠.
그렇죠.
아, 아.
그래서 그거는 근데 그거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좋아지겠죠.
그렇죠. 아, 아. 그럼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좀 피곤하고 그럴 때 머리를 식히느라고 넷플릭스를 많이 보거든요.
음.
그래서 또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그 의료 문제, 그렇죠. medical 이슈가 컸었잖아요. 그래서 그 중증 외상센터 그거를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 제가 궁금한 거는 숀이 바쁜 건 알지만 그래도 어떻게 넷플릭스를 가끔 좀 볼 때가 있는지, 그래서 있다면 최근에 가장 재밌게 본 넷플릭스 시리즈는 어떤 거예요?
음. 저 사실 TV 많이 안 보는데, 근데 그래도, 예, 근데 넷플릭스 볼 때는 그거 봤어요.
그쵸. 그래서 여쭤봐요. 어허.
Squid Game 2?
스퀴드 게임 2 봤구나.
음, 그거 되게 잘 봤고, 요새 그거만 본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잘 봤고, 예.
저 넷플릭스 보는 것보다 축구, 예, 우리, 예, 그 다음에 UFC, 복싱 좋아하니까 그것도 보는 거고.
어, 어. 축구, 스포츠. 어허, 어허.
근데 넷플릭스 만약 본다면 그 Squid Game 2 되게 잘 봤어요.
2. 제일 잘 봤어요.
음.
그래서 저는 지금 디디에가 우리 오늘 촬영 도와주고 있는데 디디에랑 같이 이제 네고를 해요.
아,
주말에 시간 될 때 우리 이번에 뭐 같이 볼까? 왜냐면 혼자 보는 것보다 그래서 디디에랑 같이 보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아우, 그래요?
예.
시간 있으면 저 운동이나 이런 거 좀 하고 싶어요.
어, 운동하는 거. 아, 그렇죠.
그래서 요즘 마라톤 대회도 준비하고 있어요.
어. 대회도 참가해요?
예, 저 다음 달에 동마 하려고요.
어, 어.
작년에도 마라톤, 풀 마라톤 처음으로 두 번 했었어요.
어. 두 번 했어. 풀 마라톤을.
네. 첫 번째는 3시간 40분, 두 번째는 20분 줄어서 3시간 20분.
어,
올해의 목표가 3시간 미만.
어. 와.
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저 목표
그러면 평소에 그 마라톤을 하기 위해서 주말마다 이럴 때 열심히 훈련해요?
주말마다 아니고 일주일에 세네 번.
음. 세네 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 같이 숀 응원할게요.
근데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숀이 생각할 때 대부분의 영국 사람들이 좋아할 한국 사람들의 특성은 어떤 거예요? 아까 좀 빨리빨리는 좀 어려울 수도 있다고 그랬는데, 아, 요런 한국 사람들의 성격은 영국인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하는 그런 거 있어요?
음, 있어요.
어떤 거?
저 영국 사람이 아무래도 약간 보수적인 면 좀 있잖아요.
보수적이고, 있죠. 예, 신사, 보수적이고,
또, 예, 많습니다. 또, 근데 한국 사람도 비슷하게 조금 뭐 처음 만났을 때는 조금 조용하고 예, 약간 보수적인 면 좀 있는 거죠.
어허, 어, 조용하고, 예, 아,
예를 들면 미국 사람이 좀 다르잖아요.
그렇죠. 미국 다르죠. 미국 사람 막 처음부터 그냥, hug하고 뭐, 그렇죠.
처음 만날 때 막, 예, 이렇게 막 hug하고 뭐 서로 되게 빨리 친해지는 건데 영국 사람이 좀
내성적이죠?
내성적인 면이 있고 또 조금 차가운 예, 맞아요.
어, 예, 조금 냉정해 보이기도 하고, 어허.
근데 한국 사람도 내가 보면 좀 비슷해요.
그렇죠.
그래서 뭐, 그래서 맞아요.
친해지려면 시간이 걸려. 어허.
근데 친해지면 진짜 친해져요.
오래오래 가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 회사는 그 직원이 5천, 6천 명 정도인데,
어머, 지금 그 회사 그렇게 직원이 많아요?
예, 근데 상무 300명 있어요.
세상에, 상무가 300명.
그 300명 중에서는 저 한 명이잖아요.
어허. 어,
근데 외국인이 뭐 교포 이런 친구는 있는데 순수한 외국인 3명이에요.
어, 어허.
근데 그 3명이 다 영국, 영국, 영국.
어, 어허. 영국, 영국.
그래서 아무래도 왜 어떻게 영국 사람만 성공까지는 이렇게 승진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는 성격 자체가 비슷해서 제가 보면 비즈니스 할 때 우리도 근데 또 우리 친해지면 되게 잘 친해지고 근데 쉽지 않죠.
아, 어허. 어, 어, 어허. 그렇죠. 어. 지내고. 그렇죠. 친해지기까지가 어떤 과정이 필요하죠. 그렇죠?
예, 과정이 필요하고 노력 좀 해야 되는 거고.
그렇죠.
예, 예, 맞아요.
그 대신 이제 정이 들면 오래 가죠?
정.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 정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왜냐면 쉬운 과정 아니라서 생길 수밖에 없어요.
어허. 예.
친해지면. 네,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또 굉장히 화끈해서 이태리 사람 같기도 하지만 지금 또 이러한 면에 있어서는 상당히 정이란 면에 있어서는 또 우리 네, 영국 사람들하고 또 그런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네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참 한국에 오래 사시니까 한국 사람들을 잘 예리하게 분석한 것 같죠?
음,
요새 우리 한국에 새로운 많은 이런 트렌드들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뭐 젊은이들 또 나름대로의 그런 어떤 트렌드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한국 사람들 요새 그 젊은이들 트렌드 중에서 영국 사람의 시각으로 봤을 때 특히 어떤 게 눈에 띄어요?
저 혹시 YOLO라는 말, 예, You only live once이라는 말인데 그거 내가 보면 한국 특히 젊은 애들, 우리 예를 들면 우리 직원들 요새는 뭐 예를 들면 장기적으로 뭐 걱정하는 것보다는 오늘 하루에 경험, 오늘 맛있는 거 먹어야 된다.
아, 얘기 들어봤어요. You only live once. 아하, 아하, 네, 아하, 그렇죠. 어, 아, 아주 경험, 어, 아,
아니면 저 시간이 있으면 뭐 집에 있는 것보다는 여행으로 가야 된다.
여행 간다. 맞아요.
그래서 우리 직원들도 되게 짧아도 뭐 이틀 일본 갔다 오는 경우도 있고.
어, 어, 어허. 일본 갔다 오고.
근데 저 한국에 처음 왔을 때는 느낌이 너무 달라요.
어허, 어허. 다르죠. 어, 어허.
대부분 한국 사람들 그냥 일만 집중하는 거고 뭐 운동 예를 들면 잘하는 거고.
그렇죠. 오로지 일만 하고, 예. 어, 어허, 어허, 어.
근데 요새는 한국 특히 한국 여자들 건강미라는 그거도 있잖아요.
맞아요. 어. 그쵸? 어.
그래서 이제는 운동 열심히 하는 거고 또 외모는 집중하는 거 물론 있지만 외모보다는 건강, 예, 먹는 거.
어허. 열심히 하고, 어허. 건강, 맞아요. 어. 어허.
그 다음에 만약 뭐 해외로 나간다면 뭐 런던뿐만 아니라 뭐 어디 불가리아 아니면 슬로바키아 이렇게 이런 나라도 가고 있는 거잖아요.
어허. 그렇죠. 어허. 맞아요. 어어. 그쵸.
그래서 그거도 되게 흥미롭게 잘 보고 있는데 저도 그것도 저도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어허. 어허.
저도 욜로 좀 그런 식으로 살고 싶습니다.
<laughs> 욜로? 그렇죠. 아. 근데 인제 결혼해서 애도 있고 그러니까 욜로식으로 하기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하기 좀 애기 통해서 해야 되죠.
애기 통해서. <laughs> 맞아.
근데 교수님도 욜로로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저는 좀 욜로 열심히 그렇게 욜로로 살려고 노력해요.
저 인스타그램 보니까 되게 음,
그래서 저도 좀 젊게 살려고, 네, 욜로.
아,
아, 맞아요. 아, 역시 우리 한국 젊은이들이 욜로 하는데 저는 젊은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저도 욜로 하려고 열심히 하는데 우리 네 트렌디해요?
아, 그렇죠. 트렌디하죠.
Thank you. 네.
그다음에 그 한국에서 요새 그 MZ generation, 그죠?
음.
MZ 세대들의 그 트렌드들이 굉장히 많이 끌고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숀이 보기에는 어때요?
예, 네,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한국이 뭐 예를 들면 트렌드가 빨리 생기고 빨리 없어지고 그래서 그것도 한국 젊은 애들도 만약 트렌드 있으면 다 따라가는데 뭐 예를 들면 작은 예를 들면 소금빵 직원들도 다 가져오고 먹고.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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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허. 어허. 아, 소금. 먹고.
예. 근데 한두 달 지나갔다가 추로스.
제가 아무도 안 먹어. 그렇죠. 이제 또 다 추러스.
근데 지나가다가 뭐 무슨 굴이랑 뭐 아이스크림도 먹고 근데 그 다음에 뭐 추로스 칩이 아예 없어지고 이제는 못 찾고 소금빵도 찾기 어렵고 이런 해서 올라갔는데 없어지고.
예. 아이스크림 안 먹고. 없어지고. 맞아요. 그렇죠. 아. 그래서 우리가 약간 냄비 근성이라고 그러잖아요.
냄비 맞아요.
부르르 끓다가
네.
역시 숀이 정말 예리해요.
근데 내가 보면 인터넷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요?
와. 아, 인터넷 때문에.
인스타그램 엄청 열심히 하니까 만약 트렌드 있으면 다 하잖아요.
엄청 열심히. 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음,
올해 우리 벌써 그쵸? 네, 새해 이제 뭐 설도 지났고요.
음,
그리고 올해는 또 푸른 뱀의 해잖아요.
음,
푸른 뱀에서 그 블루 스네이크, 지혜를 상징한대요.
음.
그리고 또 번영도 상징한대요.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굉장히 꿈도 많고 그런데 숀은 올해에 어떤 꿈이나 희망이 있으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눌까요?
저 올해 사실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일단 운동에 관련된 거고 저 이렇게 마라톤 3시간 미만 경기도 나오고 아프지 않게 이기고 근데 두 번째는 가족에 관련된 거예요.
네. 아하. 아하. <gasps> 그쵸. 아하. 어.
우리 어머니.
어.
어머니 작년에 한국에 오셨는데 예, 안 온 지 되게 좀 됐어요.
오셨어요? 어허. 아하.
건강이 안 좋아서.
어허.
근데 왔었는데 한 달 같이 있었어요.
계셨어요? 어.
예, 애기랑 좀 잘 놀고 그래서 올해는 저 엄마 다시 초대해서 이번에는 한 두세 달 한국에 있게 해서 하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그 두 가지 꿈 좀 있어요.
어허. 어허. 어. 어허. 어허. 와, 저 너무나 좋은 꿈이고, 진짜 가족도 생각하고 또 본인의 그 스포츠.
음,
네.
네네. 맞아.
저는 이 숀을 만나면 1년 반 전에 이렇게 우리 랑데부에서 봤고 오늘 또 이렇게 뵀는데요.
음.
아무래도 이제 1년에 한 번씩은 숀이랑 우리 랑데부 출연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오케이. 초대하면, 그럼요. 초대해 주시면 저 가죠.
시간 내주실 거예요? 그럼 우리 곧 다음에 봐요. À bientôt!
아비엔토.